안녕하세요. 오늘은 QS 2025 세계대학 랭킹에서 세계 1,000위권 대학 중 국내 대학 순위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QS 세계대학 랭킹이란 영국의 대학 평가기관인 QS의 세계대학 평가로서 2025년 평가에는 역대 최대 규모인 전 세계 1,500여 개의 대학들이 참여하였습니다. QS의 대학 평가 지표로는 학교평가, 논문 피인용수, 기업으로부터의 평판, 학생수, 교원수, 외국인 교원 비율, 유학생 비율, 국제연구 네트워크, 취업성과, 지속 가능성 등의 총 9개 항목으로 평가합니다. QS 대학 평가는 영미권 국가의 대학들이 대학 평가에서 상위권에 편중되고 있다는 비판을 받습니다. 또한 평가가 이공계 중심으로 치우쳐져 있으며 대학 교육의 질적 수준을 반영하기 어렵다는 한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계에도 불구하고 QS 세계대학 랭킹은 대학 평가기관 중 전 세계적으로 인지도가 높은 편에 속하며 실제로 정부기관이나 기업에서 참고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한 세계 다수의 국가에서 구직 목적의 취업 비자나 영주권을 받을 때 요구하는 학력을 QS 대학 평가 지표를 기준으로 활용합니다. 1위 서울대학교 82.3점, 세계 31위, 학문적 평판 98.5, 논문 피인용 71.7, 고용주 평판 98.6, 지속가능성 96. 2위 카이스트 75.7, 세계 53위, 학문적 평판 87.7, 논문 피인용 96.2, 고용주 평판 91, 지속가능성 60.3. 3위 연세대학교 72.9점, 세계 56위, 학문적 평판 81.5, 논문 피인용 44.1, 고용주 평판 97, 지속가능성 88.9. 4위 고려대학교 69점, 세계 67위, 학문적 평판 78.2, 논문 피인용 45, 고용주 평판 93.8, 지속가능성 85.2.
5위 포스텍 60.3, 세계 98위, 학문적 평판 45.9, 논문 피인용 96.9, 고용주 평판 80, 지속가능성 36.6. 6위 성균관대학교 55.5, 세계 123위, 학문적 평판 57.9, 논문 피인용 41.3, 고용주 평판 70.7, 지속가능성 79.1. 7위 한양대학교 51.1, 세계 162위, 학문적 평판 43, 논문 피인용 28.5, 고용주 평판 78, 지속가능성 85.8. 8위 유니스트 51.1, 세계 280위, 학문적 평판 13.6, 논문 피인용 98.1, 고용주 평판 13.5, 지속가능성 16.1. 9위 디지스트 34점, 세계 326위, 학문적 평판 10.5, 논문 피인용 99.9, 고용주 평판 11.8, 지속가능성 3.1. 10위 경희대학교 33.8, 세계 328위, 학문적 평판 23.2, 논문 피인용 15.1, 고용주 평판 37.1, 지속가능성 80.5. 11위 지스트 31.9, 세계 359위, 학문적 평판 13.8, 논문 피인용 100, 고용주 평판 9.0, 지속가능성 9.9. 12위 세종대학교 29.7, 세계 396위, 학문적 평판 10.8, 논문 피인용 76.9, 고용주 평판 16.1, 지속가능성 45.9. 13위 중앙대학교 24.5, 세계 489위, 학문적 평판 16, 논문 피인용 9.3, 고용주 평판 31.9, 지속가능성 49.5. 14위 이화여자대학교 23.8, 세계 511위, 학문적 평판 22.1, 논문 피인용 6.9, 고용주 평판 21.2, 지속가능성 34.2. 15위 경북대학교 23.6, 세계 516위, 학문적 평판 11.1, 논문 피인용 20.5, 고용주 평판 16.7, 지속가능성 60.6.
16위 부산대학교 23.4, 세계 524위, 학문적 평판 18.7, 논문 피인용 19.5, 고용주 평판 16.5, 지속가능성 65. 17위 서강대학교 21.4, 세계 576위, 학문적 평판 17.5, 논문 피인용 5.1, 고용주 평판 45.5, 지속가능성 17.7. 공동 18위 아주대학교, 인하대학교, 세계 631위. 20위 한국외국어대학교, 세계 651위. 21위 전북대학교, 세계 681위. 22위 동국대학교, 세계 701위. 23위 건국대학교, 세계 721위. 공동 24위입니다. 가톨릭대학교, 울산대학교, 세계 801위. 공동 26위 전남대학교, 충남대학교, 세계 851위입니다. 마지막으로 공동 28위입니다. 한림대학교, 영남대학교, 세계 951위. 이상으로 QS에서 발표한 2025 세계대학평가에서 1,000위권 이내의 국내 대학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평가에서는 더 많은 국내 대학들이 더 좋은 평가를 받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